2026년 전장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습니다. 탄환보다 빠르고 미사일보다 정교한 빛의 무기, 바로 새로운 세대의 중국산 레이저 방어 시스템 LW30입니다. 이 장비는 단순한 방어 체계가 아니라 미래 전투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MU AutoReviews 위 여러분, 오늘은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2026년형 LW30 레이저 디펜스 시스템의 모든 것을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LW30은 중국항공산업공사, 즉 AVIC이 개발한 고에너지 지향성 무기 시스템입니다. 겉보기에는 일반적인 차량 탑재용 포대처럼 보이지만 내부에는 고출력 고체 레이저가 탑재되어 있으며 목표를 빛의 속도로 요격합니다. 이 시스템은 UAV, 무인기, 순항미사일, 포탄, 그리고 저고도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LW30의 가장 인상적인 점은 무한 탄약 개념입니다. 기존의 미사일 방어체계는 요격 미사일이 소모되면 더 이상 대응할 수 없지만 LW30은 에너지만 공급된다면 계속해서 사격할 수 있습니다. 이 점이 바로 레이저 무기의 핵심 혁신입니다. 시스템은 트럭 섀시에 탑재되어 있어 기동성과 전개 속도가 매우 뛰어납니다. 차량은 8x8 전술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며 레이저 발사 모듈, 냉각 시스템, 에너지 공급 장치, 제어 스테이션 등으로 구성됩니다. 조준 과정은 완전 자동화되어 있으며 목표물 탐지부터 추적, lock on, 그리고 레이저 발사까지 단 3초 이내에 이뤄집니다. 적 드론이 감지되는 순간 시스템은 자동으로 레이저를 조정해 공중 표면을 집중 조사하고 순식간에 표면 온도를 수천 도까지 상승시킵니다. 결과적으로 전자 장비는 마비되고 드론은 연기와 함께 추락합니다. 테스트 영상에서 LW30은 1km 거리에서 움직이는 목표를 4초 만에 완전히 무력화했습니다. 이 정확도는 전통적인 대공포나 미사일보다 훨씬 빠르고 경제적입니다. 에너지 효율성도 주목할 만합니다. 한 발당 비용이 거의 전기 한 단가 수준으로 기존 미사일 요격 대비 98% 이상 절감된다고 합니다. 즉, 비용 효율과 작전 지속성을 동시에 달성한 셈입니다. 또한 2026년 형 모델에서는 이전 버전보다 냉각 효율이 40% 향상되었습니다. 이는 장시간 연속 발사를 가능하게 하며 실전에서의 신뢰성을 크게 높입니다. 레이저 빔 안정화 시스템도 개선되어 바람, 열, 진동 등 외부 요인에도 영향이 최소화되었습니다. LW30은 단독 운용뿐 아니라 네트워크 기반 방공체계와도 연동됩니다. 즉, 다른 레이더나 미사일 시스템과 데이터 링크를 통해 통합 방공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레이더가 드론 편대를 탐지하면 LW30은 그중 우선순위 목표를 자동으로 선택하고 요격합니다. 이 과정은 완전히 AI 기반으로 작동하며 인간의 개입 없이 초단위로 처리됩니다. 시각적으로도 미래적입니다. 차량 상부의 회전식 포탑에는 고에너지 레이저 발사기가 장착되어 있으며 움직임은 정숙하고 부드럽습니다.
발사 순간 붉은 빛의 선이 대기 중을 가르며 이 장면은 마치 SF 영화 속 한 장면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이 시스템의 진짜 매력은 보이지 않는 공격력에 있습니다. 레이저는 음향도, 폭발도, 연기도 없습니다. 단지 조용히 빛이 통과할 뿐이지만 그 순간 목표는 이미 파괴되어 있습니다. 이 때문에 적은 어디서 공격이 왔는지조차 인식하지 못한 채 무력화됩니다. 전문가들은 LW30의 등장이 현대 방공의 균형을 바꿀 것이라고 평가합니다. 특히 저가의 상용 드론이 대량으로 투입되는 현대전에서 기존의 고가 미사일로 대응하는 것은 비경제적입니다. LW30은 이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합니다. 빠르고, 싸고, 재사용 가능하며 정밀합니다. 2026년형 업그레이드 버전에서는 모듈식 배터리 팩이 탑재되어 야전에서 자체 발전 없이도 단독 작전이 가능합니다. 또한 AI 기반 타깃 인식 알고리즘이 새롭게 적용되어 적 드론과 새 혹은 민간 물체를 구분하는 정확도가 99.7%에 달한다고 합니다. MU AutoReviews가 입수한 시연 영상에서는 세 대의 LW30이 협력하여 15개의 드론을 동시에 요격하는 장면이 담겨 있습니다. 각 시스템이 서로 다른 목표를 자동 분담하며 레이저 빔이 교차하는 그 순간의 장관은 그야말로 빛의 전투라는 표현이 어울립니다. 이러한 성능은 단순한 기술 데모가 아니라 실제 작전 환경에서도 이미 검증 단계에 들어갔다고 전해집니다. 중국은 해안방어, 공항 주변, 군사기지 등에서 시험 운용을 확대하고 있으며 향후 해군 함정에도 탑재될 예정입니다. LW30의 가장 흥미로운 점 중 하나는 적응형 출력 조절 기능입니다. 목표물의 재질, 거리, 크기에 따라 자동으로 출력이 조절되며 불필요한 에너지 낭비를 줄입니다. 예를 들어 소형 드론에는 저출력 모드로 대응하고 두꺼운 외피를 가진 UAV에는 고출력 모드로 즉시 전환됩니다. 한편 냉각 시스템은 이중순환 액체 방식으로 업그레이드되어 고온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작동을 보장합니다. 심지어 사막 지역 50도 이상의 기온에서도 시스템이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LW30의 운용은 3명의 인원만으로 가능합니다. 운전병, 시스템 오퍼레이터, 전력 관리자, 모든 절차는 터치스크린 기반으로 설계되어 있어 훈련 기간은 단 2주면 충분하다고 합니다. 시스템의 레이저 출력은 최대 30kW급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정도의 에너지는 2km 거리의 드론을 순식간에 녹여버릴 수 있는 수준입니다. 2026년형에서는 이 출력을 더 향상시켜 35kW까지 확장 가능한 버전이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또한 새로 탑재된 전자전 대응 기능은 적의 GPS jamming이나 전파 교란에도 영향을 받지 않도록 설계되었습니다. LW30은 자체적으로 레이더 및 광학 센서를 활용해 목표를 식별하므로 통신이 끊기더라도 완전 자율적으로 작동할 수 있습니다. MU AutoReviews가 분석한 바로는 LW30의 강점은 단지 성능뿐 아니라 전략적 심리 효과에도 있습니다. 적이 드론을 띄웠을 때 언제든 빛의 속도로 격추될 수 있다는 두려움은 전장 전체의 전술을 바꿉니다.
이제 공격자는 더 이상 저가 드론으로 숫자 공세를 펼 수 없습니다.